안녕하세요. 오늘 9번째 강의에서는 통일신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통일신라는 전기와 후기로 나누어지는데요. 전기에는 태종무열왕, 문무왕, 신문왕이 대표적으로 있어요. 먼저 무열왕은 최초의 진골 출신의 왕인 김춘추입니다. 무열왕은 통일전쟁을 치르는 과정에서 왕권 강화를 하였어요. 그리고 혜공왕 때까지 무열왕 직계 자손들이 왕위 계승을 했답니다. 다음으로 문무왕은 삼국통일을 완성하고 민족통합을 도모하였어요. 마지막으로 시험에 가장 많이 출제되는 신문왕은 국학을 설치하여 유학교육을 실시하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수조권과 노동력 징발이 가능했던 녹읍을 폐지하고 수조권만 있던 관료전을 귀족들에게 지급하면서 귀족의 경제적 기반이 약화되면서 왕권은 강화되고 귀족 세력은 약화되었어요. 그래서 귀족 대표이자 신문왕의 장인이었던 김흠돌이 난을 일으켰지만 실패하고 그는 숙청되었답니다. 그리고 넓어진 영토를 체계적으로 다스리고 동남쪽에 치우친 수도를 보완하기 위해서 구조 오수경 체제를 완비하였어요. 그 결과로 왕권이 강화되면서 진골 세력은 약화되고 그 진골의 바로 아래 계급이었던 육두품 세력은 강화되었답니다. 그리고 지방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서 지방 세력을 일정 기간 동안 수도에 머물게 하는 상수리 제도가 실시되었어요. 그리고 군사 조직으로는 중앙의 구서당, 지방의 십정이 설치되었어요. 구서당에는 신라뿐만 아니라 백제, 고구려, 말갈의 유민들도 포함되어 있어서 민족 융합적 성격을 갖고 있어요. 후기에는 정치가 문란해지고 진골들 사이에서 왕위 쟁탈전이 심해지고 그 과정에서 김헌창의 난도 발생했답니다. 그리고 혜공왕 사후 150년 동안은 무려 20명의 왕이 교체되었다고 해요. 그 결과로 왕권은 약화되고 귀족 대표인 상대 등의 권한은 강화되었어요. 그래서 무거운 세금 문제와 자연재해로 인해 농민들이 몰락하면서 농민봉기가 일어나게 돼요. 대표적인 농민봉기로는 원종과 애노의 난이 있어요. 이 와중에 지방에서는 호족이라는 세력이 성장하게 되는데요. 이들은 지방의 행정권과 군사권을 가지고 있어서 반독립적인 세력으로 성장하였어요. 그리고 세력이 약해진 육두품은 골품제 사회를 비판하면서 호족들과 연합해 새로운 사회를 건설하기 위해 모색했답니다. 이로써 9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